이천이십오 년 수능특강 영어독해 일 강의 일 번. Until은 뭐뭐까지, 적어도 어, 이천 년대 초반까지 월드 와이드 웹은, 얘가 지금 주어야, rapidly 빠르게 evolving 진화하는, 발전하는 공간이었다. 월드 와이드 웹이니까 얘가 더블유더블유더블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터넷이잖아. 이천 년대 초반까지 인터넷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진화하고 있는 공간이야. 그러니까는 인터넷은 지금 발전을 하고 있어. 자, 그러나 one이 가리키는 건 이거 space, 공간이야. 어떤 공간이면 chronic, 만성적인. 만성적이란 얘기는 오래된 문제를 가지고 있는 공간이야. 인터넷은 발전을 하고 있었지만 인터넷에 뭐가 있었다? 문제가 있었다. 자, 그것은 was an ever expanding. 계속해서 확장하는 repository는 저장소야. 뭐에? 정보의 저장소. it이 가리키는 건 이건 더블유더블유 그러니까 월드 와이드 웹 이거 얘기하는 거야. 월드 와이드 웹은 확장하는 정보의 저장소인데 with no efficient search function. search니까는 검색, function은 기능. 검색 기능은 없었어. 근데 이 문제점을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이 문제점은 뭐야? 정보의 저장은 있어. 하지만 뭐가 없다? 검색은. 검색은 되지 않고 정보만 저장이 되는 이런 만성적인 문제고 인터넷은 발전을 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정보의 저장소인데 이게 없는 거야. 음, 그러니까는 효율적인 검색 기능이 없는 정, 확장하는 정보의 저장소였어. 그럼 여기 세 줄까지 지금 들어간 거는 한 번만 다시 정리하면 인터넷은 정보를 저장은 하지만 검색을 못한다는 문제가 있는 계속 발전하는 어떤 space, 공간이었다. 천구백구십사 년, 지금 내용이 어떻게 들어가? 뭔가 구체적으로 들어가. 그러니까는 여기 내용을 갖다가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준다는 얘기야. 편집자들이야. 포스트 모던 컬처의 편집자들은, 편집자들이 지금 주어야. 포스트 모던 culture는 뭐냐면은 첫 번째 academic 저널은 학술지, 학술 잡지, 학술지인데 음, to start publishing on the web. 인터넷에서 출판을 시작한 첫 번째 학술지 중 하나인 포스트 모던 컬처의 편집자들은, 어쨌든 이 편집자들이야. 얘가 주어고 concerned 걱정.
염려. 충분히 걱정했다. 뭐에 대해서? 이러한 새로운 미디어에 대해서. 이 새로운 미디어는 이거 더블유더블유더블유에 대해서 편집자들이 걱정을 했단 말이야. 이 사람은 인터넷에서 출판을 시작한 첫 번째 학술지 하나인 포스트 모던 컬처에 이 사람들은 이 더블유더블유더블유에 대해서 걱정을 해서 warn 경고를 했대. 그들의 독자들한테. 이 그들은 잡지의 독자들한테 venture into에서 동명사 주어야. venture 뛰어드는 것, 모험하는 것. 인터넷에 뛰어드는 것이야. 여기 which부터 해서 여기까지가 인터넷 수식. had grown 성장했어. From to A부터 B까지 estimate는 대략. 유월 달에는 사이트가 백 개였어. 그런데 어떻게 돼? 구십삼 년 십이월에는 몇 개가 됐냐면은 지금 육백 개까지 성장한 이 웹에 뛰어드는 것은, 인터넷이 성장을 했는데 사이트가 백 개 있다가 이제 육백 개까지 성장한 이 인터넷상으로 뛰어드는 거는 result in 결과가 되다 이렇게 되는 거야. 결과가 되는데 일종의 정보의 vertigo에서 현기증의 결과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독자한테 경고를 했다. 그럼 여기 두 문장 읽었단 말이야. 첫 번째 문장은 인터넷은 발전하는 공간이기는 해. 계속 진화하는 공간이기는 하는데 정보를 저장을 할 수 있는데 검색은 하지 못해. 그리고 이제 구십사 년에 편집자들이야. 이 사람들이 독자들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성장을 한 인터넷에 백 개에서 육백 개로 성장한 인터넷에 뛰어들게 되면은 지금 정보는 저장하지만 인터넷에 검색이 안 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정보의 현기증이야. 아까 정보가 너무 많아. 그런 결과가 있을 수 있다고 독자들에게 경고를 했다. 그럼 지금 두 번째 문장이 들어간 거는 정보 현기증이 올 수 있다. 이건 왜 있겠어? 정보는 계속 확장을 한다 그랬잖아. 발전, ever expanding. 이렇게 확장을 한다 그랬잖아. 발전하고 인터넷이 확장을 해. 정보가. 그러니까 정보가 많으니까 정보 현기증이 생기겠죠. 자, 이러한 경고는 아마 strike는 인상을 주다. 독자들에게 as는 뭐뭐로서 아주 되게 재밌는 것으로서 지금은 인상을 줄 수는 있지만 인터넷에 정보 현기증이 생긴다. 이게 조금 어? 그래? 라는 재밌는 인상이 있을 수 있지만은 자, be worth ing는 뭐뭐 할 가치가 있다. 노트는 주목하다, 말하다. that 이하를 주목할 만한 건 가치가 있다. 그래서 for는 뭐뭐 동안. 자, 천구백구십 년대 오랫동안, finding이 지금 동명사 주어야. 발견하는 거죠. 인터넷에서 뭔가를 발견하는 것은, 여기까지 가는구나. 인터넷에서 뭔가를 발견하는 건 was a problem. 문제이다라는 것을 주목하는 것은 어, 여기서 이렇게 된다. 다시 하면은 자, while은 이지만 자, 이러한 경고야. 이 경고는 정보의 현기증이 온다라는 이 경고가 독자들한테 재밌다는 인상을 now 지금은 줄 수 있지만은 자, 천구백구십 년대 동안에 인터넷에서 뭔가를 찾는 건 문제였다는 것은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다. 해서 앞에 나온 it은 가주어, that 이하가 진주어. 그러니까 지금 정보의 현기증이 있다는 건 재밌을 수 있어. 하지만 그 당시에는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는 건 정보 찾기가 정보 찾기가 어떻다? 문제다. 왜냐면 아까 여기서 정보는 저장을 할 수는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 저장은 하지만 검색 기능이 없다 그랬잖아. 효율적인 검색 기능이 없는 계속해서 확장하는 정보라고 지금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보면은 여기서 요약한 것만 빼고 하면은 음, 여기서 계속 확장하는 정보의 저장이야. 그런데 검색 기능이 없었다 그랬단 말이야. 그것은 그러니까는 지금 정보의 현기증이 들어가. 근데 지금 이걸 보게 되면 되게 재밌을 수 있지만은 그 당시에 인터넷에서 뭔가를 찾는 건 문제가 돼. 왜냐면 여기서 with no 없다 그랬잖아. 검색 기능이 없으니까 어떤 문제점이 있단 말이야. 자, it take는 시간이 걸려. nearly는 거의. 거의 십 거의 십 년의 시간이 걸려. For A to B, A가 B 하는데 이 문제가 이 문제는 여기 앞에 나온 거 finding anything on the web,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는 거 있잖아. 이 문제가 resolve 해결되는 데는 거의 십 년이 시간이 걸렸다. 정보 찾기가 문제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지금 해결을 해. 해결하는데 기간이 얼마나 걸렸다? 십 년이 걸렸다. Search engine, 검색 엔진이 refine이니까는 다듬어지다. 세련되어지고 그 다음에 점점 많이 그러나 functional, 검색 엔진이 function, 기능이 있어짐에 따라 드라이브, 욕구야. 그래서 게임은 사용하다 이렇게 돼. 그 시스템을 사용하려고 하는 욕구는 이 시스템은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인터넷이겠죠. 여기 월드 와이드 웹 이거를 사용하려고 하는 욕구는 또한 증가했다.
어, 문제가 해결이 하는데 지금 얼마 걸렸어? 십 년이 걸렸어. 그리고 검색 엔진이 이제 생겼단 말이야. 기능이 있어. 검색 엔진이 생기니까 인터넷상에서 지금까지는 정보를 저장만 했단 말이야. Ever expanding repository information을 했는데 이게 이제 기능이 생겼어. 검색의 기능이. 그러니까는 이 시스템을 사용하려고 하는 욕구가 증가했어. 자, 그래서 좀 더 많은 individual 개인과 organization 조직들은 컨텐츠죠. 인터넷의 컨텐츠인데 that had one sole purpose니까 단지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있는 인터넷의 컨텐츠를 만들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인터넷을 지금 사용하고 싶었어. 그리고 나서 인터넷을 만들었어. 하나의 목적 뭐야? To rank high in search. 검색에 어떤 검색에서 높은 순위를 차지하는 이런 목적이 있는 컨텐츠를 만들기 시작했단 말이야. So called, 소위, 이른바, blank는 dictate는 영향을 주다. Dictate 이 빈칸은 이제 영향을 주게 됐어. 왜? 많은 컨텐츠가 being produced 만들어졌는지에 영향을 주기 시작했다. 이렇게 들어갔단 말이야. 그러면 전체 글은 어떤 배경이고 답에 해당하는 건 지금 여기 이 부분이 들어가야 되거든. 왜 많은 컨텐츠가 만들어지는지 dictate 영향을 주다. 이 빈칸이 이렇게 됐는데, 자, 개인과 조직들은 컨텐츠를 하나의 목적을 가진 컨텐츠를 만들어내기 시작했단 말이야. 그리고 그 시스템을 사용하려고 하는 욕구가 증가를 했어. 인터넷 사용하려고 하는 욕구가 증가해서 지금 많은 걸 만들어냈어. 그러니까 많은 게 만들어냈어. 인터넷을 쓰려고. 뭐 때문에? 하나의 그 목적을 가진 컨텐츠를 만들 거야. 검색에서 높은 순위. 그러니까 여기서는 높은 순위에 해당하는 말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얘는 신뢰란 말이야. 얘는 양립성이니까 여기서는 호환, 얘는 상상, 얘는 일반. 얘는 discover, 발견이잖아. 그래서 여기서는 검색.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검색에서 높은 순위를 차지하려고 하는 하나의 목적을 가진 컨텐츠를 만들어내기 시작했어. 그럼 마, 높은 순위를 차지하려고 하는 것이 많은 컨텐츠를 만들어냈어. 해서.